첫 번째, 달러 약세는 수출에 유리해. 일단 기본적으로 달러가 약해지면 미국 물건이 외국에서 싸게 보이게 돼. 예를 들어 애플이 아이폰을 만들어서 한국에 판다고 해보자. 달러가 강하면 한국 사람 입장에서 아이폰 가격이 비싸져. 달러가 약하면 똑같은 아이폰이라도 상대적으로 싸게 느껴져. 그래서 달러 가치가 내려가면 미국 제품의 경쟁력이 올라가고 미국 기업들은 해외에서 더 많이 팔 수 있어. 이게 결국 미국 내 기업 이익 증가, 고용 증가, 경제 성장으로 이어지니까 미국 입장에선 달러 약세가 꽤 매력적인 카드인 거지. 둘째, 무역 적자 줄이기 위한 전략. 미국은 오랫동안 무역 수지 적자를 보고 있어. 간단히 말하면 수입은 많은데 수출은 부족하단 뜻이야. 미국이 외국 물건을 많이 사면 달러가 외국으로 나가고 외국이 미국 물건을 많이 사야 달러가 다시 들어오는데 달러가 강하면 외국은 미국 제품을 안 사려고 해. 비싸니까. 그래서 미국은 수출 늘리고 수입 좀 줄이자는 의미에서 달러를 약하게 만들어 무역 균형을 맞추려는 시도를 종종 해. 특히 중국, 일본, 독일 같은 나라랑 무역 갈등이 있을 땐 더 그렇지. 셋째, 인플레이션과 금리 정책이 달러 약세를 부를 수도 있어. 이건 좀 기술적인 이야기지만 중요한 포인트야. 미국이 금리를 낮추면 달러 가치가 내려가는 경향이 있어. 왜냐하면 금리가 낮으면 외국 투자자들이 야, 미국 이자 너무 적게 주네, 다른 나라에 투자하자 하고 달러를 팔아버리거든. 또 미국이 돈을 엄청 찍어내는 시기 양적 완화에도 달러가 많아지니까 당연히 희소성이 떨어져서 달러 가치가 내려가. 결국 이런 정책도 미국 정부나 연준들이 의도적으로 경제 성장을 자극하거나 인플레이션을 조절하기 위해 달러 약세를 유도하는 경우가 있어. 넷째, 달러 약세가 미국의 빚 부담을 줄여줘. 미국은 엄청난 국가부채를 지고 있어. 그런데 이게 좀 신기한 게 빚 대부분이 달러로 되어 있어. 만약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같은 금액의 빚이 상대적으로 가벼워져. 예를 들어 10년 전에 100달러 빌렸는데 지금 100달러 가치가 반으로 떨어졌다면 갚을 때 부담이 확 줄어드는 거지. 이건 마치 돈을 찍어서 빚을 갚는 효과라서 빚 많은 미국 입장에선 은근히 매력적인 선택이야. 다섯 번째, 기축통화국의 여유. 미국은 세계 기축통화국이잖아. 전 세계 무역의 대부분이 달러로 이루어지니까 달러 약세를 조금 유도한다고 해도 미국에 대한 신뢰가 크게 떨어지진 않아. 미국이 살짝 달러를 약하게 만들면 외국은 오히려 이럴 때 미국에 투자하자 하고 자산을 더 사는 경우도 있어. 즉, 달러 약세 유도, 미국 자산 인기, 투자금 유입, 이런 사이클도 가능해. 근데 최근 분위기는 조금 다르긴 해. 여섯 번째, 항상 좋기만 한 건 아니야. 달러가 너무 약해지면 수입 물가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심해질 수 있어. 특히 미국처럼 반도체 같은 걸 수입에 의존하는 품목이 많을 경우에는 부담이 커지지. 그래서 미국도 무작정 달러를 약하게 만들지는 않고 필요할 때만 전략적으로 조절하려고 해. 예를 들어 경기 침체 초입이거나 무역 문제가 심각해질 때 주로 달러 약세 정책이 나와. 정리하자면 미국이 달러 가치를 일부러 떨어뜨리려는 이유는 1점 수출 경쟁력 강화, 2점 무역 적자 개선, 3점 경제 자극 금리 통화 정책, 4점 국가부채 부담 완화, 5점 기축통화국으로서의 여유 있는 선택. 이런 여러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해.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 원하지 않아도 달러가 떨어질 때도 있고 의도했는데도 잘 안 될 때도 있어. 하지만 큰 틀에서는 미국 경제를 좀 더 잘 굴리기 위한 카드 중 하나로 달러 약세 전략이 쓰이고 있다고 보면 돼.